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3장 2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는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성도들, 오늘 율법에 의하여 율법이 있는 사람은 율법이 있는 대로, 또 율법이 없는 사람은 양심이 그 사람에게 율법이 되어서 다 심판, 죄의 자리에 서게 한다. 이것이 어제의 말씀의 주 요지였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의가 될 수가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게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어제 큐티 말씀에서는 사람의 생각 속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악한 것뿐이다. 그렇게까지 이렇게 선언을 해버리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이해할 때 우리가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지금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계속해서 얘기하기 전에 또 얘기하면서 선포하면서 항상 그 전제로 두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죄의 자리에 비참함과 인간이 죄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적 영적 상태를 계속해서 묘사를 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 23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그렇게 선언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여기서 설교하는 저나 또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이나 하나님의 은혜가 걷어져 버린다면 모든 사람이 죄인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다. 이것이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종교적 가르침과 다른, 완전히 다른 성경의 선포이고 복음의 선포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인생에게 가능성을 두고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이비 종교 빼놓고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인간에게 가능성을 둬요. 열심히 도를 닦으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무엇인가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에게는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이 선으로 볼 만한 그 어떤 여지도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먼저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가슴을 통과해가는 진리로 여러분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이 부분을 통과하기를 싫어합니다. 먹고 살기도 힘든데 내가 죄인인 것까지 묵상해야 되나? 교회도 말하기를 꺼려하고 또 듣는 사람들도 꺼려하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죄인인 걸 알지 못한 채 복음이 복음될 수 있는 길은 사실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의로 오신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그 말, 의인이 하나도 없다라는 그 말씀이 여러분 우리 속에 좀 깊이 묵상될 때 그 복음의 능력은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23절이 그 말씀이었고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이렇게 인간에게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바로 그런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한 의를, 율법 외의 한 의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인간의 절망, 인간의 무가능성, 불가능성, 이걸 깊이 깨닫는 다음에 우리의 의로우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 여러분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고 묵상했었죠. 마틴 루터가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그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마틴 루터가 얼마나 많이 이렇게 저렇게 노력했습니까? 그렇게 깊이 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가면서 피가 흐르고 또 죄가 생각날 때마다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이거 갖고는 마음의 평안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비탄에 빠지고 절망에 빠졌을 때에 사람이 의롭게 되는 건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로마서 말씀이 마치 섬광처럼 번개처럼 그의 영혼을 채우고 흔들었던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심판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었던 나, 하나님의 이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이 제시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의가 아니었다면 영원한 심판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나, 그 나의 자리를 여러분 우리가 깊이 인식할 때 구원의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는 것입니다. 좀 한자성어에 그런 말이 있죠. 화무십일홍, 아무리 붉은 꽃도 10일을 연속하기가 힘들다. 사람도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천일을 항상 좋은 일만 생기는 일은 없다. 천일 동안. 여러분 결국은 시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외치라 그래요. 제가 뭘 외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세상의 모든 삶은 시들고 지게 되어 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다. 그 말씀을 외치게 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에 보면 가난한 사람은 부함을 자랑하고 부한 사람은 가난을 자랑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이야기입니까? 부자면 부한 걸 자랑하고 가난하면 가난한 것을 겸손의 이유로 삼아야 할 것 같은데 반대였어요. 부자는 가난한 걸 자랑하고 가난한 자는 부함을 자랑하라. 왜 그렇습니까? 결국은 모든 것이 풀과 꽃, 풀처럼 꽃처럼 시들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혼의 관점에서 여기 사는 몇십 년 동안의 삶 동안에 뭘 얼마 더 가졌다, 뭘 얼마 덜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 영혼의 관점에서는 거의 먼지에 가까운 의미 없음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없는 우리가 영원히 죄의 자리에 던져졌고 심판의 자리에 던져졌다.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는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제물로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하나님의 또 다른 의, 율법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의 의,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한 축이라고 한다면 또 다른 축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까지 내어주셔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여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든 인류를 구원할 준비를 다 끝내셨습니다. 완성도 끝내셨습니다. 그런데요, 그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어주신 그 은혜가 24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 그리고 25절에도 보면 26절이죠. 26절에도 보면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예수를 믿는 사람. 그래서 믿음이라는 조건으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일을 허락하시고 그 자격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의 신앙생활은 믿음이 처음이고 끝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믿음으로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천국에 가느냐? 믿음으로 됩니다. 말씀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말씀으로 읽고 그것에 내 마음을 다하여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는 이 복음의 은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그 비를 여러분 그냥 담아내지 않고 내버려 두면 그냥 바닥에 다 땅속에 스며들어 버립니다. 아무 소용이 없죠. 그 비를 담는 그릇이 있을 때에, 그 비가 그릇에 담겼을 때에 그 비가 오는 것이 의미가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자, 내가 죄인이었고 이 하나님의 유일한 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셨다. 그 사실을 믿는 자, 그에게 이 구원의 은총은 임합니다. 하나님의 의, 그리고 믿음, 그리고 마지막 남은 또 다른 기둥이 있다면 오늘 말씀에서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믿는다는 말이 헷갈리는 것이죠. 어떻게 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까? 교회 다니는 것이 믿는 것입니까? 기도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까? 헌금하고 봉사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냥 믿습니다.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그런 것 같네요. 동의하는 것이 믿는 것인가? 도대체 어떤 것이 믿는 것입니까? 목숨을 바쳐야 믿는 것입니까? 어떤 것이 믿는 것입니까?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속을 누가 알겠습니까? 사람마다 믿는다고 하는 것이 다 색깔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참 사람마다 이 믿는다는 말의 강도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이게 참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의 믿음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한다는 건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불가능합니다. 다만 우리 스스로 각자가 내 믿음이 정말로 진짜 믿음인가 아닌가를 살필 수 있는 좋은 리트머스 같은 그런 기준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무엇을 자랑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랑이라고 하는 건 일체의 자랑을 하지 말아라. 살이 10kg 빠진 사람이 나 살 좀 뺐어 이렇게 그것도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라기보다는요, 정말 인생의 자랑이, 자부심이 있잖아요. 딱 누구를 만나면 내가 첫 번째 딱 하고 싶은 자랑. 내가 자다가도 그 생각하면 왠지 기분이 좋아지고 막 나가서 자랑하고 싶은 그것. 내 인생의 근본적인 힘이 되고 에너지가 되는 그 자랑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돈이 많으신 분들은요, 돈이 없는 분 앞에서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권력이 높은 사람은 권력이 낮은 사람 앞에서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이걸 뒤집어 보면요, 돈이 없는 사람은 돈 있는 사람 앞에서 기죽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막 버텨요. 이를 악물고. 권력이 약한 사람은 권력이 강한 사람 앞에서 나는 기죽지 않는 사람이라고 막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보이려고 애를 써요. 같은 이치입니다. 교만과 비굴은 이게 같은 이치예요. 교만과 열등도 같은 이치고요. 무엇입니까? 자랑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거예요. 그것을 자랑하니까 교만해지고 그것을 자랑하니까 열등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정말로 믿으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복음을 정말로 믿으면 내가 자랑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무엇입니까? 나머지는 솔직히 다 은혜인 것이죠. 오늘 예화에서, 큐티책 예화에서 이 김문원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예화가 기록되어 있죠. 차인태 씨, 우리가 한국에서 오래 계신 분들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얼마나 유명하신 분이셨습니까? 장학퀴즈 사회도 보시고 아주 유명한 사회자이지 않습니까? 돈도 명예도 다 성공한 분이었고 얻은 분이었죠. 근데 그분이 암의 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했어요. 다행히 잘 치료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또 수술을 했어요. 암과 심장을 연달아 치료하시면서 이분이 깨달은 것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 난 내가 잘나서 성공한 줄 알았는데, 난 내가 노력해서 이렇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된 줄 알았는데, 아, 그렇지 않구나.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아파서 누워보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아파서 누워보니까 이건 뭐가 의미가 있겠냔 말이에요. 그걸 깨닫고 감사라는 글을 썼다. 이것이 예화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는 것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 하는 것 주님의 은혜입니다. 다른 우리가 기뻐하고 좋아할 만한 것들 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진심으로 나올 때 그것이 바로 복음을 믿는 한 가지의 좋은 열매고 결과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요구하지 마시고요. 내 스스로 한번 따져보십시오.
내 스스로에게 한번 면밀하게 들여다보십시오. 나는 무엇으로 기뻐하고 무엇으로 자랑하나. 우리가 사실 복음을 믿음으로 믿는다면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다. 하나도 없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믿음으로 얻은 건데 뭘 자랑합니까? 자랑하려면 그 믿음, 나를 믿게 하신 그 은혜만 자랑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이 하나님의 완전한 의 속에서 의를 기뻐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면서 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에서 그렇게 우리를 의로 덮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지 않겠느냐, 더 좋은, 더 나머지 은사도 주지 않겠느냐 말씀하시죠. 그 하나님의 은혜 붙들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으면서 그 은혜 안에서 담대하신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율법으로는 죄의 자리에서 마칠 수밖에 없는 저희들, 율법 외에 온전한 하나님의 의를 허락해 주셔서 우리의 죄를 그냥 지나가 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그 은혜를 저희가 새벽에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얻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고 기뻐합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이 코로나로 인하여 힘겨운 삶들이지만 주의 은혜 안에서, 그 말씀 안에서 평안하고 담대하고 삶 가운데 감사함으로 사라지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어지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